최근 1년간 가장 많이 오른 전략들에 투자하면은 이 전략의 평균보다 더 벌 수 있다라는 거를 제가 입증을 했었고요. 예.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환국입니다. 여러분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나라면 이런거 사겠다 동적자산배분 2021년 10월탄입니다. 참고로 저는 여기 나오는 전략 중에서 VAA, 듀얼 모멘텀, DAA 요 세 개 전략을 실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동적 자산 배분이라는 거는 자산 배분에 마켓 타이밍을 더한 그런 전략들입니다. 그 중에서 듀얼 모멘텀이라는 전략이 가장 알려져 있는데요. 나중에 그 전략을 개선하려는 노력도 굉장히 활발하게 진행 중입니다. 그중 매년 듀얼 모멘텀보다 더 나은 전략을 만들어내는 이 켈러씨, 여기 이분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여기 10개 전략 중에서 6개 전략이 켈러씨가 만든 전략들입니다. VAA Aggressive 전략, 요 전략은 최근 50년 동안에 17.5% 정도의 복리 수익을 벌어들인 그런 전략이거든요. 4개 공격 자산, 3개 방어 자산으로 구성된 굉장히 공격적인 전략이고, 이 중에서 딱 한 개 자산에만 투자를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9월에는 이 전략이 미국 주식 스파이에 투자를 하고 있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스파이에 투자를 안 하고 QRFT라는 ETF에 투자를 하거든요. 스파이를 조금 추종을 하는데 그거보다 조금 더 나은 ETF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내용은 488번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이 전략 9월에는 미국 주식을 하라고 하고 10월에는 그거 다 팔고 현금으로 가라고 해가지고 저도 그 여기 VAA에 속해 있는 33% 자본을 전부 다 팔고 미국 현금으로 도망갔습니다. 야, 왜 그런가? 최근 한 달 동안 미국 주식이 얼어 터졌거든요. 아주 안 좋은 수익이 나왔습니다. 마이너스 4.75% 정도 나왔고요. 네, 그래서 올해 그 VAA 전략의 수익도 좀 쪼그라들었습니다. 9월까지만 해도 7% 벌고 있었는데 10월이 되니까 2.4%로 줄어들었고요. 두 번째 전략은 가속 듀얼 모멘텀. 네, 요 전략은 듀얼 모멘텀을 조금 뜯어고친 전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Engineered Portfolio라는 블로그에서 만들었습니다. 이것도 9월에 미국 주식에 투자하고 있어가지고 얼어 터졌고요. 10월에도 계속 미국 주식을 보유하고 있으라라고 합니다. 자, VAA는 현금으로 도망가라고 했는데 가속 듀얼 모멘텀은 계속 남으라고 한다. 그 차이는 뭐냐 하면은 그 VAA라는 전략은 최근 한 달의 수익을 굉장히 중요하게 봅니다. 그래서 그 비중이 매우 크고요. 가속 듀얼 모멘텀 같은 경우는 네, 최근 한 달 수익이 중요하기는 한데 비중이 그다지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9월에 미국 주식이 손실이 좀 크게 봤다 하더라도 네, 그래도 아직은 도망갈 때가 아니다라고 판단을 한 거고요. 그거는 전통 듀얼 모멘텀, 안토나치가 만든 전통 듀얼 모멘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는 상승장 하락장을 구분하는 구간이 최근 1년 수익이거든요. 그래서 가속 듀얼 모멘텀보다도 더 느립니다. 그래서 가속 듀얼 모멘텀에 가속이 붙은 거죠. 듀얼 모멘텀은 최근 1년 수익을 보기 때문에 최근 1년 수익을 보면은 9월에 미국 주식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 팔 것은 아니다. 왜냐하면 최근 1년 동안에는 그래도 플러스 수익이 났으니까 이런 식으로 네, 말을 하고 있고요. 네, 어쨌든 당연히 얘도 그래서 9월에 얼어 터졌습니다. 얼어 터져가지고 얘가 지금 그 9월까지 20% 이상 벌고 있었는데 그 수익이 15.9%로 쪼그라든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미국 주식을 계속 유지하라라고 하고 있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전통 듀얼 모멘텀에 투자하고 있는 미국 주식 그거 33%는 그냥 냅뒀습니다. 자, 요 전략도 제가 사용하고 있죠. DAA 전략. 이거는 9월에 복잡하게 투자를 하라라고 했습니다. 원자재, 나스닥, 미국 부동산, 미국 소형주, 미국 주식, 유럽 주식에 투자를 하라고 했는데 얘도 10월에 그냥 다 팔고 현금으로 넘어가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 포트폴리오가 굉장히 심플해졌습니다. 자, 보세요. 제가 9월 같은 경우에는 VA는 미국 주식 가라, 그리고 듀얼 모멘텀은 미국 주식 가라, 그리고 DAA는 요 6개 자산에 투자를 하라라고 권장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투자를 하고 있었는데, 네, 지금은 제가 VAA, DAA에 속했던 제 이 동적자산 배분 포트폴리오의 3분의 2는 다 팔아버리고 나머지 3분의 1, 그러니까 요 듀얼 모멘텀에 남아있는 고 미국 주식만 지금 들고 있습니다. 제 포트폴리오가 매우 심플해졌습니다. 네. 네, 어쨌든 이 전략도 네, 쳐맞았죠. 왜냐면은 아무래도 미국 주식보다는 좀 덜 세게 쳐맞았지만 뭐 미국 소형주, 유럽 주식, 뭐 미국 부동산, 나스닥 제가 이거 확인 안 해봤는데 뭐 안 봐도 비디오죠. 당연히 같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수익이 쪼그라들었고요. 자, 다섯 번째 PAA 전략. PAA 전략은 켈러시가 만든 전략 중에서 가장 보수적인 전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9월에도 33.3%를 안전자산인 중기국채 IEF에 투자를 하고 있었고 나머지 11.1%를 이렇게 배분을 했었는데요. 네, 그렇기 때문에 깨진 폭이 조금 덜 깨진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10월에는 중기국채 비중을 33.3%에서 50%로 올리라고 하고 나머지 ETF들은 다 똑같습니다. 종합 듀얼 모멘텀 전략, 이것도 안토나치가 만든 전략인데 이거는 듀얼 모멘텀 논문 구석탱이에 박혀 있고요. 네, 이 전략이 사실 9월까지 수익이 그렇게 뛰어나진 않았습니다. 특히 듀얼 모멘텀보다, 그러니까 전통 듀얼 모멘텀보다 많이 뒤처졌는데요. 네, 그런데 이게 아무래도 4개의 듀얼 모멘텀 전략을 동시에 굴리는 전략이고 그거 자체로도 분산 투자가 좀 꽤 되기 때문에 9월에 좀 덜 쳐맞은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겨우 1.7%밖에 안 잃었고요. 네, 9월과 10월 포트폴리오는 동일합니다. 아, 여기 이미 현금 비중 25%가 들어가 있었네요. 그죠?
자, RAA. 요거는 켈러씨가 최근에 쓴 논문인데 이게 지금 올해 전반적으로 힘을 못 보고 있습니다. 그 전에도 마이너스 수익이었는데 9월에 또 쳐맞으면서 그 1월부터 10월, 1월부터 9월까지 수익이 마이너스 6% 매우 안 좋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all weather 전략의 마켓 타이밍을 조금 가미한 전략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네, 근데 얘가 유난히 올해 잘 안 먹힙니다. 그렇다고 해서 MDD를 뭐 위협하거나 뭐 그런 수준은 아니고요. 네, 참고로 제가 뭐 그런 영상도 찍은 적이 있죠. 전략들이 MDD에 근접하기 시작하면은 그때가 오히려 들어갈 포인트라라고 제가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네, 여덟 번째 전략은 AAA, Resolve Asset Management에서 만든 꽤 초창기 전략인데요. 이 전략은 제가 실전에 별로 쓰고 싶지 않은 게 비중이 매월 좀 이상하게 바뀝니다. 15.9%, 29.9% 이렇게 바뀌었는데, 네, 결론적으로 여기서도 9월에 미국 주식 비중이 55%였는데 그걸 12%로 줄여버리고, 네, 그리고 미국 부동산 비중은 좀 또 좀 줄이고, 네, 여기 보면은 여기도 안전자산이 미국 장기채 비중이 좀 많이 늘어났습니다. 36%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네요. 네, 전반적으로 9월에 미국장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미국 주식을 줄이고 안전자산을 많이 늘리라는 트렌드가 뚜렷이 보입니다. 네, 근데 그리고 이것도 9월까지 잘 나갔는데 9월에 많이 좋아졌네요. 자, 그리고 LAA 전략. 요게 이제 켈러씨가 직접 사용하는 전략이라고 하는데, 요거는 영구 포트폴리오를 좀 업데이트한 전략이죠. 그래서 9월, 10월 포트폴리오는 똑같은데, 얘도 아니나 다를까 9월에 손실을 피해가지 못했습니다. 자, FAA 전략은 켈러씨가 최초로 만든 전략이고요. 네, 여기도 지금 비중이 조금 바뀌었죠. 네, 보면은 그치. 여기도 미국 부동산이 빠지고 현금이 들어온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좀 바뀌었고요. 네, 결론적으로 그리고 여기 추가한 게 하나 있죠. 네, 제가 그 계산을 해보니까 이제 585번 영상이 나오는데 이런 전략들에도 모멘텀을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최근 1년간 가장 많이 오른 전략들에 투자하면은 이 전략의 평균보다 더 벌 수 있다라는 거를 제가 입증을 했었고요. 네, 그게 꼭 1년으로 안 해도 되고 그거를 6개월, 3개월 이런 식으로 바꿔서 할 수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네, 어쨌든 그런데 최근 12개월 동안에 가장 잘 나간 동적자산 배분 전략들은요. 1위 듀얼 모멘텀, 2위 AAA, 3위 가속 듀얼 모멘텀, 4위 PAA, 5위 FAA. 그러니까 이 안토나치 선생이 1위 전략을 지금 만들었죠. 네, 요 전략에 대해서는 듀얼 모멘텀 투자 전략이란 책을 보시면 되고요. 자, 이거를 공동 역자가 누가 했을까요? 접니다, 당연히. 하하. 그리고 네, 놀랍게도 가속 듀얼 모멘텀 이거 관련해 가지고 부의 아이를 위한 우리 아이를 위한 부의 사다리란 책이 나왔는데 제가 이 책을 아직 사고 읽지는 못했는데 여기 가속 듀얼 모멘텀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저는 조금 놀랐었습니다. 어쨌든 이런 게 있고요.
그리고요. 제가 다른 10개 전략들을 쓰는 좀 다른 투자 우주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정적 자산 배분도 몇 개 투자가 포함이 되었고요. 예를 들면은 영구 포트폴리오, 올웨더, 금나비 이런 전략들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동적 자산 배분들 중에서도 좀 실용하기가 좀 어려운 AAA, FAA 이런 전략들이 좀 빠진, 좀 한마디로 좀 다른 전략으로 구성된, 그런 투자 우주가 제가 좀 있습니다. 그게 이제 이런 전략들이 들어가 있고요. 요 10개 전략 중에서 최근 1년 동안에 가장 수익이 좋았던 전략들은 듀얼 모멘텀, GTAA, PAA, DAA, LAA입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이제 여기 나와 있는 10개 전략은 우리 기존 전략과 6개 전략은 똑같고요. 그리고 4개 전략은 조금 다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보고 있었던 그 10개 동적자산 배분 전략이 좋다라고 판단하시는 분들은 그걸로 상대 모멘텀을 만드셔도 되고, 아니면은 정적 자산 배분까지 포함한 요 우주가 좀 더 낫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걸로 상대 모멘텀 전략을 굴리실 수도 있는 겁니다. 참고로 요 10개 전략에 대해서 제가 11월에 책을 하나 쓰거든요. 자산 배분, 동적 자산 배분. 거기에 아주 자세히 설명을 드릴 겁니다. 요약을 하면은, 자, 일단 9월에 미국 장이 굉장히 많이 빠졌습니다. 네, 그거는 굉장히 안타까운 사실이고요. 네, 그런데 그 동적 자산 배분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이런 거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이게 월별로 큰 손실을 피해갈 수 있는가 없다라는 게 이번 달에 증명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상승장 잘 나가게 되면은 이 전략들은 전반적으로 그 자산들을 추종하게 되는데, 걔네들이 갑자기 꺾일 때, 즉 초반에는 얘네들도 손실을 피할 수가 없는 게 기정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전략들 MDD 뭐 10% 15% 나온다라고 하잖아요. 네, 그 말은 얘네들이 정말 고점 대비 10% 15% 언젠가는 떨어진다는 겁니다. 이제 그 9월에도 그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전략들이 평균적으로 4% 얻어맞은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거는 6040 올웨더 영구 포트폴리오도 마찬가지긴 한데, 아무래도 최근에 잘 나가는 그 자산이 특히 요번 9월에 많이 삐끗했기 때문에 손실이 좀 더 컸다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그러나 이제 이런 이 미국 주식 예를 들면은 계속 떨어지기를 시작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이 동적 자산 배분의 손실이 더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요번 같은 경우도 벌써 VA와 DA는 발을 뺐잖아요. 그걸 보셨고요. 네, 그런데 원래는 6040 영구 포트폴리오는 그 계속 떨어지는 미국 주식을 계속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손실이 누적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 하락장 초반에는 누구나 다 쳐맞는다. 그러나 하락장이 계속 지속되면은 동적자산 배분은 거의 안 쳐맞거나 아니면 아예 빠지거나 하고, 그리고 정적자산 배분들은 계속 어느 정도 맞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강조하고 싶습니다. 이번 영상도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유익했는데 동의를 하시면은 구독을 눌러주시고, 네, 그리고 좋아요를 누르는 겁니다. 싫어를 누르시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아참, 요 영상 내용은 제가 강조를 하는데 그 월말이 끝나면은 요 내용을 제가 커뮤니티에도 올리고 유튜브 커뮤니티에도 올리고 그리고 제 페이스북에도 공유를 합니다. 감사합니다.